예, 박경호 말씀의 요한계시록 281절 말씀입니다. 천년이 끝마쳐질 때, 천년이라는 단어는 이제 길다라는 단어고요. 천년이라는 단어는 이제 많다는 단어고요. 그다음에 이제 천년 왕국은 처음에 재림까지 사이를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초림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마귀를 밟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있기 때문에 드디어 왕으로서, 그러니까 왕이란 개념은 이제 강한 자로서 개념 왕, 통치자 개념이 왕이라서 이제 어둠에 있는 영혼들을 끌어내는, 그래서 끌어내가지고 빛으로 오게 해가지고 그 영생이 많게 하는 건 시대. 그래서 이제 초림부터 재림까지인데, 근데 이제 그 전체 기간이 천년의 개념이 이제 끝마실 때까지 끝마신다. 이제 그 재림 직전이죠. 재림 직전에 이제 직전에 사탄이 이제 마귀의 이름이 되기도 하고요. 옛뱀, 뭐 용, 이제 표현되는 그런 이제 이 우두머리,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미카엘, 또 이제 가브리엘 이런 하나님이 되고요. 이제 하나님의 군대 장관, 미카엘, 하나님의 계시를 주는 어떤 그런 장관, 천사장들 있는데, 원래 사탄은 천사장이었죠. 루시엘, 뭐 우리가 하기도 하고 이제 표현할 때 이제 어떤 그런 그 찬양하는 장, 찬양을 맡은 자였죠. 찬양. 그러니까 이제 미카엘은 군대, 이제 군대적으로 이제 싸우는 자로서 역할을 맡은 자였고요. 가브리엘은 이제 계시를 맡은 자, 가브리엘이었고요. 루시엘은 이제 찬양하는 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사탄이라고 표현했던 어떤 분인데, 그게 이제 하나님을 배도하고 견주고 맞서가 드디어 어디에 하나님께서 쫓김 당하죠. 그러니까 이제 맞서 싸워서 쫓겨가지고 이제 대적자가 됐는데, 사탄은 이제 천사 장 가운데 제일 높은 자였죠. 그러니까 제일 측근이었죠. 그러니까 예배자였어요. 사탄 예배자. 그러니까 이제 예배자였는데 그 예배자가 드디어 배도한 게 사탄이죠. 그래서 이제 이제 자기 휘하에 있는 3분의 1을 같이 동반해가지고 타락하죠. 그래서 3분의 1은 이제 구원 상실의 숫자예요. 3분의 1. 이제 배도 숫자. 그래서 이제 근데 사탄이 그 감옥에서, 감옥입니까? 지금 음부가 감옥이에요. 지옥, 현재 지옥이. 예, 감옥에서 풀려줄 것이며, 뭐예요? 드디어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초림 때 갇혔다가 초림 전에는 갇히지 않았었어요. 사탄은 활동 때문에 구약 때는 구원이 많지 않고 영생이 많지 않았던 거예요. 왜? 역사할 수 있으니까. 드디어 이제 갇힌 동안은 그러니까 당연히 갇힌 동안에 이제 예수님이 왕권이 행사되니까 당연히 우리 인간계에서 영생을 많이 된 거예요. 왕이니까, 왕권 행사되니까. 그동안은 많이 갇히니까 뭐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왜? 마귀는 영혼들을 끄는데 역사하고, 끄는데 역사하고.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못하니까 다윗 시대처럼 대단한 영적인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제 보니까 풀려줄 것이며 땅의 네 모퉁이 안에 있는 네 모퉁이, 그러면 이제 땅이 이렇게 뭐 정사각형이 돼가지고 <laughs> 이게 바다가 막 흘러내리고 뭐 거인들이 받쳐주고 있느냐, 거인들이 지구상 그렇게 이제 했죠. 이게 뭐 이제 성경에 대한 오해죠. 성경은 자연계적이지만 영계예요. 성경에서 성경은 번역할 때 해석할 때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제 뭐냐면 이 그냥 네 모퉁이는 이 단어가 넷이 이제 이것이 사람들은 죽었었죠. 죽음. 이제 죽음 안에 있는 땅은 자연계예요. 지상계. 땅은 지상계에서 네 모퉁이 죽음에 있는, 죽음의 영역에 있는, 죽음의, 죽음이에요. 하나님 분리죠. 하나님과 분리되는 게가 있는데 지상에는 천국가는 영혼들이 있다면 저는 영혼들이 있는데 이제 네 모퉁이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이 죽을 사자 이 지상계에서 죽음, 하나님과 분리된 구원 상실 확정된 자들, 또 불신자들, 왜요? 이런 네 모퉁이에 있는 왜요? 이방들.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이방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과 멀리 정도를 말씀드렸죠. 정도 이제 겁남 받기 겁남에 대한 이방이고, 구원에 대해서 겁남은 이방이고, 영생에서 구원은 이방이고, 또 천국에서 영생 이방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 땅에 죽음, 불신자, 구원상실된 자, 또 왜요? 또 이렇게 또 적성된 자들, 이런 세력들, 이런 사람들이죠, 영혼들이죠. 그 이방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자, 곡과 마곡이 뭐냐라는, 곡과 마곡이 뭐냐? 곡과 마곡이 뭐냐? 곡과 마곡은 이제 신앙이 있지 않은, 구원과 먼, 영성과 먼, 거듭남과 먼. 그러니까 최작게 곡과 마곡을 이제 그 뭐 협의적으로 말한다면 거듭남이 아닌 세력들이고요. 다음에 이제 곡과 마곡이 또 크게 말하면 이제 영생이 안 되는 세력이 된 거죠. 이제 영생이 안 되는 무리냐, 구원이 안 되는 무리냐, 거듭남이 안 되는 무리냐, 이제 이거인지요. 이제 근데 그건 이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거듭남이 안 되고 구원이 안 되고 영생이 안 되는 뭐요? 무리들이에요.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그들을 모아 전쟁하라고 나올 것인데, 자 이제 그들에게 사탄이 역사를 해가지고 그들에게 뭐요? 어떤 자기가 갖고 있는 캐파가 있죠. 그러니까 대적. 과거에 사탄이 대적자가 돼가지고 뭐요? 하나님께 역사했던 그런 캐파 변치 않죠. 그 사탄이 구약 내내 그 하나님의 속죄와 영생을 방해했죠. 대적. 그래서 이제 그가 이제 음에 갇혀가지고 감옥에 있으면 있다가 이제 풀려가지고 똑같은 행동하는 거예요. 안 바뀌어요, 사람은. 이 영도 안 바뀌어요, 영도. 드디어 자기처럼 뭐예요? 대적. 이 지상에 있는 자를 대적자가 드디어서 만드는 거예요, 대적자. 그래서 3개월 대적한다? 마귀예요. 선자 대적 마귀예요. 간단한 거예요. 사탄. 사탄이 들어가면, 유다가 사탄이 들어갔다 돼 있죠. 사탄이 대적. 이를 파괴되죠. 대적. 이제 그들을 결정으로 나올 것인데, 그 숫자가 바다의 모래가 들으면, 바다의 모래. 그러니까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모래. 뭐 숫자가 이제 지구 인구가 이제 83억인데, 현재가 이제 숫자가 이제 80억, 뭐 숫자가 뭐 이제 막 뭐 10억 되는 거 이제요. 그래서 이제 그 숫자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대적. 자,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누구냐가 그죠? 구원과 영생이 있는 국가 대적하는 거예요. 구원 영생이 있는 쪽으로 이제 맞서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저는 맞서는 거예요. 그래서 맞서가지고 뭡니까? 이제 마치 이스라엘과 중동은 전쟁하죠. 형태적으로 마찬가지로 맞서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곡과 마곡이라는 것은 한 국가나 어떤 것이 아니고 뭡니까? 이거는 이제 이거는 사실은 뭡니까? 영적인 어떤 세력인데 누가 알 수 없어요. 세력인데 결국은 그 세력이 뭐요? 눈에 보이게 존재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게. 그래서 이 지금은 미국과 타고 전쟁이라면 나중에는 어떻게 나중에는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하면 되죠. 이스라엘과 드디어 전쟁이야. 이스라엘 전쟁이야. 이스라엘. 왜? 영생이 그 영생이 들어가는 국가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물론 현재는 이스라엘은 이제 아직 구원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들은 이제 뭐 형태적인 유대인과 비중 유대인 싸움이 한다면 이제 나중에 이제 구원이 되면 어떤가? 거기 싸우는 거야 이제 전 세계가. 그래서 항상 예수님께서 십자가 때 온 유대교가 싸웠죠. 예수님과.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 후에도 제자들과 싸웠죠. 싸웠죠. 이단과 싸웠죠. 그 싸움 항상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싸움은 없던 게 아니에요. 늘 있던 거예요. 있는데 그것이 눈에 보이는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역사를 하나님과 마귀는 싸웠죠. 뭔지 아셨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달라요. 뭐가 다르냐? 눈에 보여요, 이게. 싸움이. 그래서 국가적인 싸움 까지 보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까지는 종교 싸움이었어요. 종교 싸움, 종교 싸움이었어요. 종교 싸움. 이제까지는 종교 싸움이 아닌 이제는요. 종교를 넘어서 국가적인 싸움이에요. 이제. 국가 싸움. 종교는 국가들이 여러 섞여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국가가 옛날에 뭐, 왜 안 싸우냐? 섞였어요. 국가 영생이. 그러니까 안 싸워요. 20세기 동안은 안 싸워요. 섞여 있어, 국가 영생이. 21세기, 21세기는 안 섞여. 이제는 그 영생이 적어. 그러니까 국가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싸워서 그러니까 대적하는 겁니다. 물론 예화 진짜 알 수 없대 이것도요. 예화. 예입니다. 반드시 모아서 큰 힘을 길러가지고 이제 미국은 3억 뒤에만 나머지가 80억, 80억이에요. 80억이 싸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나중에 시간이 멈추면 이제 미국도 대적자가 됩니다. 미국도 왜? 그 영생에서 하면 대적되는 거예요. 영생에서. 그래서 그 영생이라는 그런 뭐예요? 그런 네 모퉁이 아닌 사람들, 네 모퉁이 죽은 사람들이거든요. 아닌 모퉁이와 아닌 자의 싸움이에요. 죽음이 그늘에 있는 뭐예요? 죽은 자들과 산자의 싸움이 있는 거예요. 그게 대림절에 있는 일입니다.
이제 누가 그 영생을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어떤 애냐? 영생에는 그 지역은 복이 임해가지고 거기는 살기 좋아. 거기는 풍요로워. 거기 건강해. 거기 아름다워. 거기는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 나라와 아닌 게 싸움이에요. 마치 과거에 이스라엘이 지구상에 있었죠. 이스라엘 나라가 한 지역에 불과합니다. 거기만 영생이 있었죠. 이스라엘에. 그죠? 자, 이제 그거 영생이 전세계에 있었어요. 언제? 복음시대, 예수 시대, 천년왕국 시대. 그죠? 있는데 드디어 이제 그것이 다 사라지고 한 지역에 있어지는 거예요. 마치 에덴이 한 곳에 있었죠. 에덴이 차이인데 한 곳에 있었죠. 이스라엘이 한 군데 있었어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한 군데 있게 되는 거예요. 한 군데. 뭐가 나머지는 다 전부 다 빨갱이들, 좌파들, 전부 다 뭐예요? 공산주의자들, 전부 다 뭐예요? 타종교들 뭐 해가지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거. 그래서 이 곡과 마곡이 뭐냐? 곡과 마곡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싸우는 거대한 무리예요. 그게 마귀 용사들이에요. <laughs> 마귀 용사들. 마귀 용사들이 하나님의 사람과 싸우는 거예요. 물론 그 마귀 용사 가운데는요, 기독교도 있어요. 이슬람교, 불교, 유교, 공산주의, 뭐 그 속에는 유대교도 있을 수가 있고요. 뭐예요? 이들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그리고 누구 싸우느냐? 진짜 믿는 사람과 싸우는 거예요. 근데 숫자가 80억 대 3억처럼 훨씬 많죠. 숫자가. 훨씬 많아요. 숫자가. 이제 이 대환란 때 전쟁. 실제 전쟁이냐 아니냐? 물론 그것도 뭐 전쟁에서 알 수 있고, 뭐요? 전쟁 하나의 전쟁하는 것은 그냥 산물이에요. 실제 전쟁일 수도 있고요. 전쟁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대적. 거기서 싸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국가가 그냥 아니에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생과 구원을 얻는 그런 교회와 아닌 교회의 싸움. 영생과 구원, 구원 영생이라는 그런 사람들과 아닌 싸움인데, 이제 그 싸움이 이제 진행되는 거예요. 태어날 때. 이제 기독교도 마귀가 먹습니다. 이제는 믿을 게 없어요. 기독교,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 유교, 공산주의, 일반 미신, 이런 샤머니즘들, 모든 불신자들이 누구랑 싸우느냐? 싸우는 게 참종교와 싸워요. 참종교.
과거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싸웠죠. 항상 싸웠죠. 국가가. 이스라엘이 싸웠잖아요. 주변하고 싸웠잖아요. 몇천 년 동안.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게 도래된 거예요. 그래서 영생과 천국을 구원을 아무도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이제 뉴스 보면 알게 됩니다. 앞으로 이제 누가 싸우는지 보면 누가 싸우는지. 그래서 이제 창고지 싸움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전 세계는 산불에 나고요. 폭염에 휩싸이고 전 세계는 전쟁과 지진과 질병과 막 넘쳐날 때 그 지역만큼 아니랍니다. 여기는 하늘 사는 곳입니다. 마치 고센 땅처럼 애굽에 거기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과 하는 게 싸움이에요. 그래서 쉬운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워요. 보기가. 누가 진짜 하지 쉬운 거예요. 진짜 있는 곳은 거기는 살만하고 좋아요. 하지만 나머지는 다 지역화돼요. 지역과 천국의 싸움이에요. 이 땅에 이 땅에 천국의 싸움. 드디어 이제 이 땅에 지역과 천국이 싸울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신 거는요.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너는 지옥, 천국 안 보였어요, 이제까지요. 근데 이게 드디어 보여지는 거예요. 대한한테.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달랐죠. 그들이 똑같아요. 이제 다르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생에 있는 국가, 영생에 있는 교회, 그 영생에 있는 그런 어떤 지역, 그 영생에 있는 어떤 가문들, 이게 분리됩니다. 그래서 대규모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뭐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이라는 것 속에서 육신의 싸움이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전 세계가 드디어 이분화되는데 과거에는 지역적이었죠. 지금 전 세계적인 일이에요. 전 세계적. 처음이죠. 과거에는 전 세계 없었죠. 인터넷도 없었는데 지금은 전 세계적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 그 과거에 있던 그 이스라엘은 조그만 땅에 있던 이런 들이 성 이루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뭡니까? 이제는 전 세계적인 그런 이분에 의한 싸움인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기독교 믿을 수 없어요. 기독교도 마귀에게 다, 그래서 기독교도 넘어간 거예요, 마귀에게. 이제는 기독교와 싸움이 아니에요. 참 종교, 참 교회, 참 구원 영생을 주는 참, 그 참이라는 다윗과 나머지와의 대적 싸움이 있을 것이고요. 곡과 마곡은 뭡니까? 그건 이제 하나님의 표현이죠. 어떤 이제 국가일 수도 있고요. 곡과 마곡이 중심부. 그래서 이제 대란 기간 동안에 중심이 되는 어떤 국가일 수 있어요. 곡과 마곡이. 그래서 참 국가를 대적하는 존재들. 그래서 이제 마곡이 또 나뉘 이룰 수 있죠. 앞으로 이제 200년 정도 지나야 되니까. 곡과 마곡이라는 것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대적자의 어떤 표현이고요. 그래서 두 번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 크게. 그래서 두 번의 큰 어떤 그런 국가적인 싸움이 있는데, 이제 시작이 불과합니다. 이것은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제요. 시작이 불과하고 이제요. 대환 기간 동안에 드디어 이제 뭡니까? 그 네모통에 있는 죽음의 사자들이 역사하는 그런 지역과 국가와 사회와 어떤 그런 어떤 들이 드디어 참 믿는 자들을 대적하는데 전쟁 드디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한다? 아니죠. 하나님을 있는 사람을 대적하죠. 대통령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이 대적 받았잖아요. 대적을. 이런 시나리오는 없었습니다. 역사 가운데, 대한민국 역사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는 교회가 없었어요. 마귀가. 그래서 본 적 있어요? 이런 교회. 본 적 있어요? 이런 교회. 전무해요. 이 역사가 있었어. 사실 본 적 있어요? 이런 역사를? 없어요. 막 역사한 거예요. 우리 교회. 이런 역사 없대요. 이렇게 역사하는 교회가. 전부 들고 일어나잖아요. 무너뜨리려고. 있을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은요. 왜요? 그런 식이라는 얘기예요. 그런 식. 참이 있으면 거짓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해가지고 무너뜨리고 역사합니다. 이제 그런 일이 이제 역사로 나타납니다. 마치겠습니다.